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삼성중공업. 자꾸 10,000원 선에서 지금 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평선도 약간 이제 좀 애매해지는 것 같고, 근데 뭐 믿음이잖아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냥 붙잡고 가세요. 언젠간 갈 거니까요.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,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나도 근데 언젠간 갈 거야. 왜? 그냥 갈 거야. 이게 뭐 17,000원가에 찍었었다는데 왜 그건 안 찍혀있죠? 뭐 17,000원가에 갔었다며 옛날에. 뭐 아무튼 됐고, 이 자리는 이제 뭐겠냐? 그냥 뭐 잠깐 힘 빠진 겁니다. 조선업에 힘이 빠진 거죠. 그러면 이 돈이 어딘가로 지금 가서 놀고 있겠죠. 모릅니다. 어디서 놀고 있을지는 저 관심이 없어갖고 요즘 주식에 뭐 그게 반도체일 수도 있고요. 잠깐만요. 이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어디서 놀고 있는지 알 수도 있겠다. 자, 봅시다. 전선. 아, 야, 전선 이거 계속 가고 있었어? 와, 가온전선 6만원? 와, 나 이거 꿈에도 몰랐네. 어쨌든 뭐 전선 관련주에서 놀고 있었네요. 이게 뭐였죠? 이게 뭐 AI 하려고 그러면은 전선을 많이 깔아야 된다고 그랬나? 뭐 그런 깊은 뜻이 있던데, 뭐 아무튼 뭐 이래저나 여기서 놀고 있었네요, 오늘은. 아, 근데 뭐 괜찮습니다. 뭐 비철금속, 해저터널, 뭐 이유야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근데 다 알다시피, 근데 전선은 내가 봤을 때 메인 섹터인 것 같긴 하다. 전선. 근데 전선 이것도 결국에 그랑 엮이고 있는 거라면 반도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어쨌든 그 설비니까 그거랑 그냥 이게 그냥 크게 봐서 반도체, 그냥 반도체랑 지금 그냥 조선, 이렇게 지금 섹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, 그냥 뭐 오늘 여기서 돈이 온 거죠. 그러면 또 가다 보면 또 여기 너무 많이 올랐다 싶으면 이제 이 돈이 또 조선으로 들어오는 날이 올 거고요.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놀면 돼요. 여기 해운이 떠 있네요. 그러니까 어쨌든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. 어차피 다들 알잖아요. 이거 지금 사실 5,000원대부터 이거 끌고 오신 분들은 뭐 말해 뭐합니까? 저보다도 더 잘 참는 분들인데 그냥 믿고 가세요. 많이 떨어지긴 했다 오늘. 아, 네, 대장이니까 이제 위아래 움직임이 제일 큰 거고 얘는 많이 떨어지긴 했네. 조선 기자재는. 잠깐만, STX 중공업 니토리 거 잘 버티고 있네. 그냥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아무튼 삼성중공업으로 다시 돌아가고요. 그래서 지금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고, 어쩌면 이제 10,000원짜리에서 어쨌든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 거잖아. 10,000원짜리. 어차피 여기 강한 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. 그냥 지금은 이제 털렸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? 강한 저항이 될 거예요. 저항인 거예요. 저항 먹고 하고 있는 거고, 또 넘어가면 또 이제 지지 될 거고, 뭐 그러다 보면 이제 더 올라가면은 이제 뭐 신세계 들어가는 거고, 뭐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조선업은 그래서 걱정할 게 없는 것 같고, 뉴스나도 뭐 하나 새로 나온 게 있을까요? 한번 볼까요? 뉴스도 뭐 새로 나온 거 없을 것 같은데, 상아프론테크? 아, 이건 내 가슴 아픈 종목인데. 잠깐만, 삼성중공업 봅시다. 없죠? 아무것도 없네요. 조선주 그냥 그랬구나. 그냥 의미 없어요.
자, 좋습니다. 아무튼 뭐 오늘은 그냥 쉬어갔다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냥 기다리시길 바랄게요. 어차피 쫄 필요 없어요. 근데 뭐 또 단타 뛰신 분들은 뭐 이런 거 보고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21선 알아서 하시길 바랄게요. 아니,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단타는 결국에 진짜 실력 있는 사람 아닌 이상 돈 잃지 않을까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뭐다? 단타 하지 마라. 그냥 길게 봐라. 길게 봐도 다 먹더라. 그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나라 장을 보게 되었을 때 오늘 좋았네요. 아, 코스닥은 안 좋았네. 코스닥 뭐 그렇군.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인 거고, 금요일날 뭐 약간 반도체 쪽은 약간 조정받았고 뭐 나머지는 그래도 좀 오르긴 했었다. 아, 잠깐만. 나도 지금 반도체 갖고 있거든, 미국 주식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거기에 약간 많이 또 오른 상태네요. 56조까지 왔고요. 신용잔고가 이제 19조 4천억 수준에서 지금 놀고 있고요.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신용잔고가 너무 많아. 근데 진짜 변동성 지수 이거 진짜로 올라오지 못한다. 20에서 30 사이가 평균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는 거. 원달러 환율도 많이 꺾였죠. 얘 뭐 때문에 꺾였더라? FOMC 하면서 꺾였었나? 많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나 미국 주식 생각하니까 또 머리 아프네. 아무튼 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80달러 그냥 뭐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. 근데 우리가 그건 꼭 기억하자고요. PPI는 안 좋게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이거 기억해야 돼요. CPI는 그래도 3.4로 괜찮게 나왔지만 PPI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 결국에 CPI로 전가될 확률이 높을 거예요. 무슨 말이냐? 안 좋게 나오는 때가 비록 이번 달은 아니었지만 다음 달이든 나올 수 있다는 거. PPI가 어쨌든 연관이 될 거니까 그 정도는 우리가 그냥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뉴스 볼 거 없었고요. 뭐 바로 들어가 보죠. 시간의 다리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보합 의미 없고, 골드만 의미 없고, 얘는 CT죠. CLSA 얘도 의미 없습니다. 관심 없어요. 우리는 어차피 CT만 보는 겁니다. 제가 금요일날을 안 찍었기 때문에 CT가 완전히 이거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었죠. CT가 오늘은 쉬었는데 잠깐만 보자. 예, 그냥 뭐 이거는 그냥 찐사랑. 나 솔직히 이렇게까지 많이 사는 거 나 본 적 없는 것 같아. 몇백만 주는 맨날 봤던 것 같은데 좋아하면은 이거 1000만 주 수준까지 가는 거는 대단하다. 근데 뭐 얘가 있고 우린 또 누가 있습니까? 경아 누나가 있죠. 경아 누나의 12,000원이라고 했던 그 썰. 그리고 우리 CT 형님의 이 엄청난 뭐랄까 뭔 말인지 알지? 갈 거야. 갈 겁니다. 내 생각은 그래요. 거래대금을 볼게요. 500억 많이 떨어졌네요. 뭐 사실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너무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이거 200만 주였죠? 기어다닐 때. 여기까지 떨어지면 또 좀 그래요. 횡보가 길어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. 뭐 떨어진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횡보가 길어질 수 있다는 거고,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이 많아질 거니까. 근데 얘는 다시 말하지만 난 뭐랑 엮이게 가장 기대하는 겁니까? 그렇죠. 금리 인하랑, 금리 인하 첫 금리 인하 때는 떡락을 할 것 같지만 지수 주식 시장이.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거 풀 완전히 그냥 발기할 때 그때 이제 조선이 메인 섹터에 잡히면서 과거에 코로나 때 메인 섹터로 잡혔던 놈이 해운이었듯 이번에 금리 인하 이후에 이거 대떡상 나올 때 조선이 여기에 엮이는 거를 보고 싶은 겁니다, 저는. 그래서 뭐 괜히 판 것 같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다. 자, 수급 외국인들이 샀네요. 아까 뭐 CRS 뭐 이상한 걔네인가? 관심 없고 볼 것도 없습니다. 수급은 그냥 평범해요. 거래대금 아까 봤으니까 미안합니다. 넘어갈게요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와, 공매도 없었다. 지렸다. 여러분 공매도 지렸죠. 이런 거 재밌어. 이러면 얼마 있어 공매도? 1,000원이야. 23만 2,000원에 공매도가 있었습니다. 공매도가 아예 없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힘이 없으니까 내가 봤을 때 이런 아이들은 그건 것 같아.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게 제가 어쨌든 주식을 오래 했잖아요. 돈을 하루 엄청나게 잃긴 했지만 내가 뭘 말하고 싶냐면 그래도 이 주식이라는 건 이렇게 힘이 존나게 딸릴 때 떨어지는 건 그냥 단타하는 사람들이 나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은 이제 중장투러 중에서 이제 뭔가 뭐랄까 좀 화이팅하게 이게 쭉쭉쭉 올라왔는데 또 이러니까 이제 또 아 씨발 나 그냥 팔래 막 이런 사람들. 근데 생각보다는 많지 않을 거라는 거죠. 생각보다는 많지가 않을 거라는 거죠. 근데 그런 사람들의 물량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, 그러니까 뭐 어차피 그냥 이 해운 아니야 조선업을 보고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딱히 흔들릴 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많이 줄이진 않았고요. 그냥 좀 준 게 아니고요. 이거 오늘자가, 아, 오늘자 아니지. 오늘자 아예 안 떴어. 이거 저녁 8시 이후에 뜨지 않냐? 아마 오늘 안 뜬 걸 거. 아니야, 대차는 뜬다. 공매도가 8시 이후에 뜬다. 아무튼 아무것도 없었다. 자, 좋습니다. 여러분 아무튼 삼성중공업 뭐 오늘은 심심풀이 땅콩으로 찍은 영상이고 조금은 지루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요때도 볼까요? 요때도 재미없었는데 어느 날 시장에 돈이 들어오면서 날라왔고요. 여기서도 여기서 보자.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약간 희망을 찾자고. 자, 꼭지에서 마이너스 최대 11%까지의 마이너스가 나왔었어요. 하지만 나는 기다린다. 어차피 관심 없다 했더니 지금 또 레벨업이 되어 있는 게 지금 주식인 것 같아요. 한 달 정도 걸렸나요? 아니요, 한 2주 정도 걸렸네요. 즉 지금 이 흐름, 재미없는 흐름이 또 며칠을 갈 수도 몇 주를 갈 수도 있겠으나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건 말해야지. 잡은 자리가 어디냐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. 만약에 내가 이제 삼성중공업이 이거 10,000원 넘는 거 보고 10,000원에 들어간 사람이라면 얘기는 달라요. 나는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긴 하지만 내 말이 정답이 아니죠. 예. 10,000원에 들어갔어요. 근데 진짜로 재수없게 이게 끝이야. 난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해. 근데 끝이야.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러면 이제 머리 아프니까 뭘 해야 된다? 손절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. 위에 잘 올라가신 분들은. 아니면 내가 뭐 돈이 많다. 뭐 여기에는 뭐 10%, 뭐 20%밖에 안 들어갔다. 내 자산에. 그건 뭐 상관없고. 그럼 떨어질 때 줍줍줍 하다가 포기하면 되는 거고. 아니면 뭐 그 안에 가면 가는 거고. 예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좀 서로 어디 자리에 들어갔냐에 따라서 우리 일준인가 댕딩인가 누군지 기억이 계속 안 나지만, 예, 걔는 뭐 여유롭죠. 4,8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걔 평단이. 이건 뭐 누가 뭐라 할 거야. 내 평단도 원래 내 평단 한 5,600원 정도. 이것도 지금 있었으면은 엄청 푸근하죠. 하지만 그랬다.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 안녕.